Coin Live Network CLN.
디파이 전성시대 등장한 엘라파이, 컴파운드 급상승한 이유는? 최근 디파이와 관련된 코인들이 급상승하는 일이 더욱 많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컴파운드를 들 수 있습니다. 컴파운드는 이더리움 기반 대출 플랫폼의 거버넌스 토큰입니다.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한 뒤 백오십 퍼센트가량 급등하였다가 점점 하락하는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조정과 함께 다음날 사십 퍼센트가 폭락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같은 하락에도 투자자들은 매수 기회라며 더욱더 컴파운드 구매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을 앞두고 디파이 최다 수혜주가 될 것이라는 예상과 다양한 거래소 상장 등 호재가 끊이지 않기 때문이죠. 컴파운드는 국제적인 거래소 코인베이스 프로, 빌락스를 비롯해 최근 코인원에도 상장되었습니다. 이처럼 컴파운드가 많은 사랑을 받은 이유는 디파이 덕분입니다. 디파이란 탈중앙화 금융의 약자로 탈중앙화된 분산금융 혹은 분산재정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암호화폐를 담보로 걸어두고 일정 금액 대출하는 경우 혹은 다른 담보를 제공하고 암호화폐를 대출받는 방식입니다. 디파이 서비스 사례로 메이커다오, 블록파이, 컴파운드 등이 있습니다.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며 디지털 자산을 만들고 발행하는 모듈화된 프레임워크 또는 오픈소스 프로토콜을 전제로 합니다. 디파이의 가장 큰 장점, 시간 단축. 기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직접 은행에 방문하여 신원 확인 후 증명 등의 과정을 거칩니다. 디파이 생태계에서는 인터넷으로 모든 과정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단축됩니다. 금융기관 대체. 디파이는 기존 금융기관이 했던 역할을 블록체인과 암호화폐가 대신합니다. 송금, 결제, 금융상품 등 기존 금융산업계 전유물이었던 것들이 블록체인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아이씨오, 아이이오, 에스티오, 디지털 자산 지갑 등 모든 것이 디파이에 해당합니다. smart contract를 통한 자동화로 중개자가 필요 없다는 것도 큰 특징입니다. 엘라파이 전망. 엘라파이로 디파이, liquidity, 헤지가 가능합니다. 운영이 더욱 용이해질 엘라파이 토큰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블록체인을 독립 구동할 수 있으며 WAS 런타임 환경을 지원합니다. 노드의 분리 없이 매끄러운 업데이트로 네트워크 사용이 원활합니다. 엘라파이는 매우 고효율이며 안전성도 자랑합니다. Polkadot의 병렬 체인과 통신하고 있습니다. 여러 체인과 양방향 상호 운용성을 달성합니다. 인센티브 제도. 많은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그러하듯 토큰 인센티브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엘라파이의 토큰은 무결성과 보안 유지를 위해 거버넌스 토큰으로 제공됩니다. 거버넌스는 통합할 staking 체인, staking 파생상품 발행 승인 및 이티에프 staking을 위한 자산 선정을 결정합니다. 토큰 소유자들은 투표권을 얻게 되며 위임에 대한 보상으로서 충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